청춘 가고 백바로니 애달고도 슬프도다. 인간 공로 뇌가능이 막아내며 춘초연년녹이나 왕소는 귀불귀라. 초로 같은 우리 인생 한번 아차 돌아가면 다시 오기 어려워라. 어제 오늘 성턴 몸이 저녁 내로 병이 들어 신락같이 가는 몸에 태산 같은 병이 들어 부르느니 어머니요 찾느니 냉수로다. 인삼녹용약을 쓴들 약효염이 있을 소며 맹인 불러 설경한들 평떡인들 입을 쏘냐. 안녕하세요. 국악쌤 최지안입니다. 회심곡에 연결 연결 열심히 열심히 연습하시고 계시죠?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는 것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조금 조금씩 띄어띄어서 단락단락 지금 회심곡을 학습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찾느니 냉수로다부터 설경한들까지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찾느니 냉수로다 되셨나요? 찾느니 찾느니 냉수로다. 다 부분에 당당다다 쳐주시는 거. 자, 찾느니 냉수로다. 시작. 찾느니 냉수로다. 인삼녹용약을 쓴들. 이제 익숙한 멜로디시죠? 인삼녹용 내려오시고 약을 쓴들 연결해서 약효염이까지 한 호흡입니다. 인삼녹용약을 쓴들 약효염이. 시작. 인삼녹용약을 쓴들 약효 되시나요? 자, 그 다음 있을 소며 맹인 불러 있을 소며 맹인 불러 불 이렇게 음이 올라가셔야 돼요. 맹인 불러 설경한들.
자, 이슬 쏘며 맹인 불러 설경한들. 되셨나요? 다시 한번. 이슬 쏘며 맹인 불러 설경한들. 자, 오늘 찾느니 냉수로다 인삼녹용약을 쓴들 약효염이 이슬 쏘며 맹인 불러 설경한들. 되셨나요? 자, 한번 여기까지 쭉 불러보실까요? 시작! 찾느니 냉수로다 인삼녹용약을 쓴들 약효염이 이슬 쏘며 맹인 불러 설경한들. 되셨죠? 그 다음 경덕인들이 불소냐. 시작! 경덕인들이 불소냐. 제가 조금 더 많이 나가는데요. 경덕인들이 불소냐. 시작! 경덕인들이 불소냐. 따라 하셨나요? 제가 먼저 시간부터 청춘가고 백발오니부터 해가지고 쭉 한번 복습 차원에서 같이 불러보려고 하는데요. 자, 그 전에 오늘 저와 함께 배운 부분 쭉 불러보시고 처음부터 쭉 다시 불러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찾느니 냉수로다 인삼녹용약을 쓴들 약효염이 이슬 쏘며 맹인 불러 설경한들 경덕인들이 불소냐 까지 하셨어요. 자, 되시나요? 자, 그러면 청춘가고 백발오니부터 한번 쭉 불러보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춘가고 백발오니 애달고도 슬프도다. 인간 공로 내가 능히 막아내며 춘초연년 녹이나 왕소는 귀불귀라. 초로 같은 우리 인생 한번 아차 돌아가면 다시 오기 어려워라. 어제 오날 성턴 몸이 저녁 내로 병이 들어 신락같이 가는 몸에 태산 같은 병이 들어 부르느니 어머니요 찾느니 냉수로다. 인삼녹용약을 쓴들 약효염이 있을 소며 맹인 불러 설경한들 형떡인들 입을 쏘냐. 여기까지 배우셨습니다. 잘 따라 불러지시나요? 자, 열심히 열심히 연습하시고요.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